성경엔 자녀의 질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아간 부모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가버나움에 살고 있었던 왕의 신하가 죽어가는 아들을 살리기 위해 가나에 계신 예수님을 찾아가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또 역시 가버나움 회당에 있던 회당장의 딸을 살리기 위해 회당장 야이로가 예수님을 찾아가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또 변화산 아래에서 귀신 들린 아들을 데리고 와 예수님께 고쳐달라고 나아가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서는 수로보니게 족속의 한 여인이 귀신 들린 딸을 치료하기 위해 예수님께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자신의 자녀들의 질병을 고치기 위해서 예수님께 나온 각각의 사람들은 다 예수님께 나올 수 없는 이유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먼저 왕의 신하로 불리는 사람은 당시 갈릴리의 분봉왕 헤롯 안티파스의 고위 관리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 사람은 고위 관리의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가버나움에서 가나까지 34km가 떨어진 그 먼 길을 사람을 보내서 예수님을 좀 모셔와라, 아니면 사람을 보내서 예수님께 좀 와달라라고 하는 명령 비슷한 그런 전가를 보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공무가 많이 바빴을 텐데, 그리고 왕의 신하라고 하는 높은 자리에 있는 그 고관으로서의 품위도 있을 텐데 예수님께 아들을 살리기 위해 한 걸음에 달려왔습니다. 야이로는 회당장입니다. 회당장이라고 유대인의 신앙 공동체인 회당 모임이나 예배를 주관하는 사람인데, 당시 회당에는 보통 10명의 그 회당을 관리하는 관리자가 있었고, 그 가운데 3사람 정도가 회당을 책임지는 회당장의 역할을 맡고 있었는데 야이로가 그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유대 사회에서 회당장이라고 하는 신분은 종교적으로나 또는 사회적으로 상당한 존경을 받는 위치에 있는 자리입니다. 그런 사람이 사람들이 다 지켜보고 있는 가운데 과거 목수일을 하던, 그것도 저 총구석 나사렛 출신인 한 젊은이 앞에 나와 엎드린다라고 하는 것은 회당장으로서는 도저히 취할 수 없는 행동이었을 뿐만 아니라 당시 예수님은 유대사회의 종교 지도자들과 갈등을 빚고 있었던 상태였기 때문에 그러한 사람이 예수님께 나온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귀신 들린 아들을 둔 아버지는 어떠한가 하면, 먼저 이 사람은 귀신 들린 자기 아들을 예수님께 데리고 나오기 전에 제자들에게 먼저 데리고 나왔다가 그 제자들이 자기의 아들을 치료하지 못하는 실패를 경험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제자들로부터 실망한 일을 겪은 사람이고 또 어떤 의미에서 상처를 받은 사람이라는 거죠. 우리가 이제 매주 전도를 하는데 이 주변 전도를 하다 보면 모든 사람들이 전도하는 우리들에게 긍정적으로 혹은 친절하게, 그렇지 않더라도 그냥 어떤 거부감을 표시하지 않고 받아주는 건 아니죠. 여러분 전도해 보셨지만 어떤 사람은 우리가 친절하게 선물을 드림에도 불구하고 아주 강력하게 저항하고 거부하고 부정적으로 반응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만나게 됩니다. 그런 사람들의 거의 대부분은 과거 한 번쯤 교인들로부터 큰 상처를, 어려움을 겪었던 사람들이 아마 많을 겁니다. 교인들한테 돈을 떼었다든지 사기를 당했다든지 아니면 큰 상처를 또 어떤 큰 피해를 입었다든지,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교회에 다시 온다는 것, 아니 교인들을 친절하게 대하는 것조차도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아버지도 마찬가지, 이미 제자들로부터 안 좋은 경험을 했던 사람이 제자들이 실패했잖아요. 그로 인해서 아픈 아들을 둔 아버지는 큰 상처를 입은 거예요. 그런 아버지가 재차 예수님에게 자기 아들을 데리고 나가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수로보니게 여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로보니게 이방 여인이죠. 여러분, 유대인들이 이방인을, 유대인이 아닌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는지를 잘 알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 나갈 수 있었던 이유는 예수님에 관한 좋은 소문을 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유대인이지만 그는 여타 유대인과는 좀 다른 분이라는 거죠. 그는 사람을 차별하지 않고 사람을 구분하지 않고 모든 사람들에게 친절하고 누구든지 그가 어떠한 자든지 예수님을 찾으면 예수님은 당신을 찾아오는 사람들을 다 받아주고 그들을 위해서 축복하고 기도해 주시는 참 좋은 분이다라는 소문을 들었기 때문에 그 예수님께 나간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 여인이 그런 좋은 소문을 듣고 예수님 앞에 나가 자기의 딸을 고쳐달라고 간절히 예수님께 부탁을 했는데 예수님이 거절을 여러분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다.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다. 그냥 거절하면 될 텐데 그냥 안 된다라고 말씀하셔도 충분했을 텐데 왜 이렇게까지 자신을 찾아와 자기의 딸의 질병 때문에 가슴 아픈 이 여인의 마음을 후벼파는 그 욕설을 하셨을까? 마태복음은 이 상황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자가 예수님께 나와 간절하게 딸을 고쳐달라고 예수님께 말씀을 드려도 예수님이 들은 척 만 척합니다. 대꾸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 옆에 있는 제자들이 민망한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한테 정말 간절히 간절히 그렇게 사정하며 좀 자기 딸을 고쳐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하는데, 아니면 싫으면 싫으면 좋으면 좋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든지 아예 들은 척도 안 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사람을 이렇게 무시할 수 있나? 그러니까 제자들이 오히려 민망한 거예요, 그 상황이. 그러니까 여러분, 이 제자들이 그 옆에서 듣고 있다가 예수님께 선생님, 좀 저 여자의 소원을 좀 들어주셔서 좀 여자를 좀 돌려보내세요. 좀 집에 가게 해주세요. 이렇게 부탁을 제자들이 오히려 요청을 하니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나는 이스라엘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했다라고 딱 잘라 거절합니다. 근데 그래도 이 여인은 얼마나 간절하고 얼마나 갈급했는지 예수님이 뭐 그러시거나 말거나 한 번 더 예수님께 부탁하죠. 더 도와달라고 더 하나님 앞에, 더 예수님 앞에 아주 간청을 합니다. 그 간청을 듣고 하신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않다. 여러분, 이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개라고 하는 표현은 이방인을 아주 멸시하는 표현들입니다. 여러분, 이런 소리를 듣고 누가 예수님께 나갈 수 있겠어요? 그런데도 이 여인은 예수님께 더 나가고 더 강력하게 부탁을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각각의 부모들은 예수님께 나가기 어려운 혹은 나갈 수 없는 그런 이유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갔던 이유는 무엇이겠어요? 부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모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부모는 뭐든지 할 수 있어요. 자식을 위해서라면 어떤 일도 할 수 있는 것이 여러분 부모잖아요. 자기의 체면이 깎이는 일이라 할지라도, 내 위신이 떨어지는 일이라 할지라도 자식을 위해서라면 얼마든지 무슨 일이든 할 수 있는 사람, 사람들의 시선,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든 그거에 신경 쓰지 않을 수 있는 사람, 자식을 위해서라면 내가 아무리 큰 상처를 받았다 할지라도 자식을 위해서라면, 내가 비록 수치와 모욕을 당하는 일을 겪는다 할지라도 자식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사람이 부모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사람들은 부모이기 때문에 자식을 위해서라면 예수님께 나갈 수 없는 그 장애물이 자기들 앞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그것을 핑계로 이유 삼지 않고 그렇게 예수님 앞에 나가 그 자녀들이 회복되고 치유되는 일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자녀들의 문제가 해결됐어요. 죽어가는 자녀들이 다시 살아났어요. 귀신이 나갔어요. 문제가 해결됐어요. 여러분, 그런데 그 자녀들의 질병과 아픔이 치유되고 해결된 것보다 더 귀한 것은 이 자식들 때문에, 자식들의 아픔과 문제 때문에 예수님께 나아갔던 이 부모들이 믿음을 얻게 되었다는 겁니다. 믿음을 얻게 되었다는 거예요. 자녀들에게는 그 고통스러운 문제 때문에 이 부모들은 믿음이라고 하는 아주 값진 보물을 얻게 되었다는 거죠. 여러분, 내가 사랑하고 또 내게 소중한 것들이 어떤 문제에 빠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 때문에 극심한 고통을 겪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로 아주 불행한 형편에 처할 수도 있죠. 하지만 그 일로 인해서 우리가 예수님께로 나갈 수 있다면 그것은 불행이 아니라 오늘 우리의 삶에 가장 귀한 보배를 얻게 된 줄 믿습니다. 다윗이 아들 압살롬의 반역 사건을 겪습니다. 아마도 다윗의 인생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순간은 언제였을까? 그것은 아들 압살롬의 반역 사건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 사건을 하나님 앞에 어떻게 기도하냐면, 하나님, 내가 마치 무덤으로 내려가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마치 내 인생이 지옥과 같습니다. 여러분, 이게 다윗뿐이겠어요? 모든 부모들은 예외 없이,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자식의 반역 사건을 겪게 된다면 아마 이 땅에서 지옥을 경험할 것입니다. 그런데도 다윗은 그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뭐라고 고백하냐면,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나의 방패요 나의 도움이심을 경험하게 되었다고, 내가 하나님을 더 믿게 되었다라고, 그래서 내가 크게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송할 것이다 라고 선언합니다. 자식 고난으로 인해서 믿음이 더 커진 거죠.
여러분, 이렇게 자녀는 부모의 믿음을 키우는 존재입니다. 그게 자녀의 역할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있는 그리스도인은 자녀를 바라볼 때 자녀가 내게 기쁨을 주는 사람, 자녀가 나를 즐겁게 하는 사람, 그러면 좋죠. 그런데 여러분, 믿음의 부모는 자녀에게서 그거를 기대하기보다는 믿음의 부모는 너의 역할은 나의 믿음을 키우는 것이다. 그게 자녀의 역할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자녀가 부모의 믿음을 키우면 저는 그 자녀가 부모에게 할 수 있는 최고의 효도를 한 것이다. 효도를 한 것이다. 여러분, 그러니 여러분들이 혹 자녀 때문에 기도하게 되었다면 그 자녀를 효자로 여기시기를 축복합니다. 네가 나한테 효도하는구나. 네? 네. <laughs> 내가 효녀야? 맞아요. 그런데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들이 자녀 때문에 여러분들이 분노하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자녀를 불효자 만들고 있는 거예요. 내가 자녀 때문에 눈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밖에 없었으니, 그런데 그 일로 인하여 내가 보배이신 그리스도를 더 얻게 되었고 하나님을 더 알게 되었고 하나님을 살아있는 생명의 실제로 더 경험하게 되었으니 여러분 얼마나 감사하고 여러분 얼마나 고마운 일입니까? 게다가 이런 부모의 믿음, 이런 믿음의 부모에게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의 부모의 자녀들을 위한 은혜의 샘을 만들어 선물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부모가 흘린 눈물의 기도는 하나님이 그 눈물의 기도를 다 받으셔서 하나님이 어디다 쓰시냐면 오늘 우리의 자녀의 인생에 은혜의 샘물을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이삭이 흉년을 피해 애굽으로 내려가던 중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랄에 머물게 되는데, 이 그랄 땅에서 살려면 농사를 지어야 되거든요. 거기는 목축을 하는 땅이 아니에요.
이삭은 목축업자예요. 농사꾼이 아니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제 그 그랄에 가서 살려면 농사를 지어야 되는데, 농사를 지으려면 샘이 절대적으로 필요한데 누가 들어온 외지 사람 이삭한테 샘물을, 그 당시에는 자기들의 생명보다 귀한 샘물인데 그 샘물을 여러분 선뜻 내놓겠어요? 아무도 내놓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그랄에 가보니까 무엇이 있었냐면 아버지 아브라함이 파놓았던 우물이 있었다는 거예요. 창세기 26장 15절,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그 아버지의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막고 메웠더라. 아버지가 파놓은 우물, 이제 이거를 다 그랄 사람들이 메워놓은 거예요. 그랄에 가서 아버지가 파놓았던 우물이 있었으니까 그 우물에서 농사를 지을 수 있었고, 그래서 처음 농사를 지어본 낯선 땅에서 이삭이 100배의 소출을 얻게 되었다. 그러니까 그랄 사람들이 시기가 나잖아요. 그래서 그 우물을 빼앗아 버리고 우물을 메워버렸어요. 그래서 거기를 떠날 수밖에 없어. 그랄 저 골짜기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그 골짜기로 들어갔는데, 아니 글쎄 거기에도 아버지가 파놓은 우물이 있었다. 18절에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팠으니. 그러니까 그 우물 때문에 그랄 땅에서 유목민이었던 이삭이 처음 농사를 지을 때 아주 수월하게 농사를 지을 수 있었을 뿐만 아니라 그 아버지가 파놓은 그 우물 덕에 100배의 소출을 거둘 수 있게 되었다. 그러니까 낯선 땅에 아무런 준비도 없이, 원래 이삭의 목적지는 애굽이었단 말이에요. 그랄이 목적지가 아니니 아무런 준비가 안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가보니까 아버지가 준비해 놓은 아주 요긴한 밑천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자녀들의 인생에서 제일 좋은 밑천이 무엇일까? 그건 바로 부모가 그 자녀를 위하여 흘린 눈물의 샘인 줄 믿습니다. 부모는 속상해서 고통스러워서 애통하는 마음으로 또 안타까운 마음으로 그 자녀를 위하여 눈물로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은 그 눈물을 다 받으셔서 그 자녀들의 인생 안에 은혜의 샘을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시편 56편 8절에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라고 하는 기도처럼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의 자녀들이 인생의 흉년을 만났을 때도 혹은 대적들로부터 어려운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그 자녀들은 부모가 파놓은 그 기도의 우물로 인하여 100배의 결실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 제일교회 사랑하는 귀한 자녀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안에 혹 어떤 어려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의 인생 안에 부모님이 눈물로 눈물로 만들어 놓은 그 눈물의 기도샘이 여러분 인생 안에 있음을 꼭 기억하십시오. 그건 여러분들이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너무나도 귀한 여러분 인생의 아주 귀한 미천입니다. 세상에서 무엇을 주고도 구할 수 없어요. 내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다른 친구들보다 조금 부족할 수 있어요. 그들에게 있는 것이 내게 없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그래도 오늘 우리가 낙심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그들이 가진 것보다 100배의 더 큰 능력을 가지고 있는 은혜의 샘이 여러분의 인생 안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들이 지금 열심히 수고하고 여러분들이 아주 애를 썼음에도 불구하고 결과가 여러분들의 노력만큼 여러분의 열심만큼 못할 수도 있어요. 그래도 절망하지 마세요. 혹 여러분이 나는 열심히 노력하며 애를 썼음에도 불구하고 혹 우리는 때로 실패의 골짜기로 떨어질 수도 있어요. 설사 그런 실패의 골짜기로 추락하는 일이 오늘 우리의 인생에 있다 할지라도 추락한 그곳에 이미 여러분들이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은혜의 샘이 준비되어 있음을 믿으십시오. 그런데 그 샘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어요. 부모의 그 눈물의 기도를 하나님이 다 받으셔서 그것을 내 인생의 옆에 은혜의 샘물을 만들어 놓으셨는데 그 샘물은 여는 열쇠가 있습니다. 그 열쇠로만 열립니다. 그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스스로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 은혜의 샘물에서 능력을 길어 올릴 수 있는 두레박은 기도의 두레박입니다. 기도는 셀프입니다. 기도는 셀프입니다. 여러분의 인생 옆에 여러분의 부모가 그동안 여러분들을 위하여 눈물로 기도했던 그 많은 눈물들을 하나도 낭비 없이 하나님이 잃어버리지 않고 은혜의 샘으로 주셨어요. 기도로 그 샘에서 100배의 능력을 길어 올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 우리의 부모들은 오늘 우리의 자녀들의 인생에 그 은혜의 샘이 마르지 않도록 그들이 얼마든지 그 은혜의 샘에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과 생명들을 얼마든지 퍼올려도 그 은혜의 샘이 마르지 않도록 그 은혜의 샘을 계속 채워주는 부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